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을 위해 찾아가는 문화행사인 달리는 예술 트럭이 성주군을 찾았습니다. 경북문화재단에서 준비한 집 앞에서 열린 행사에 주민들은 모처럼 문화생활을 즐겼습니다. 전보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주민 200여 명이 사는 성주군의 작은 마을, 조용했던 마을에 모처럼 활기가 돕니다. 사회자의 재치 있는 입담과 트로트 가수의 맛깔난 노래로 그동안 코로나19로 쌓인 답답함을 해소합니다.
이렇게 행사를 진행해 주시니까 정말 감사하고 오늘 동민들 하루 이렇게 뛰고 놀면 큰 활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참 코로나 이것 때문에 참 지치고 많이 힘들었는데 오늘 문화재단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참 여러모로 너무 감사드리고 두말할 것 없이 너무 고맙습니다.
경북문화재단은 달리는 예술 트럭 행사를 이번 달부터 시작했습니다. 오지마을과 작은 농촌 등 문화 소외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오지 마을에 대부분 나이가 70대, 80대 어른들이 많거든요. 이분들이 문화 예술을 평상시에 많이 접하지 못했어요. 우리가 직접 찾아가서 도내 문화예술인들하고 같이 문화를 즐기게 하고.
다른 쪽에선 경주에서 온 의료봉사단이 고된 농사일로 지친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를 살핍니다.
평소에는 자주 받아보기 어려운 그 일인데 이렇게 받아보니까 조금은 이상한 부분이 나왔어요. 혈압이 좀 높게 나오고 혈당도 높게 나오고 경각심을 일깨워줘서 상당히 나로 봐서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밖에도 미용봉사와 천연 염색 체험 등 다양한 행사가 함께 진행됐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주민들을 위로하는 달리는 예술 트럭은 올 연말까지 경북 지역 25곳을 찾을 예정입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